월스트리트 저널 WSJ 전한 이번 평가는 트럼프 이 기 미국이 전통적인 자유시장 자본주의의 궤도를 벗어나 중국 시진핑 체제의 국가자본주의와 닮아가고 있다는 경고음입니다. 일. 사기업 경영 개입. 트럼프 대통령은 엔비디아 에이엠디의 중국 판매 수익의 일부 십오 퍼센트를 미 정부에 납부하도록 하거나 인텔 씨이오에게 사임을 압박하는 등 민간 기업의 전략적 결정을 정부 차원에서 직접 조정하고 있습니다. 유에스 스틸 매각 때 일본 제철의 황금주를 확보한 사례도 중국 공산당이 민간 기업에 황금주를 발행하게 하는 관행과 유사합니다. 이. 반대 세력 압박. 권력에 불리한 보도를 한 언론사에 거액 백억 달러의 명예훼손 소송을 제기하거나 금리 인하 요구를 거부한 연준 의장에게 교체 압박을 가하는 모습은 시진핑 주석이 마윈과 알리바바를 강력히 제재했던 방식과 닮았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삼. 국가전략 애국주의 활용. 시 주석의 중국 제조 이천이십오 일 대일로처럼 트럼프는 제조업 부흥을 외교안보 전략과 연결하고 개별 기업 투자공장 건설을 협상 카드로 씁니다. 애국주의를 통한 경제 개입 명분 역시 중화민족의 부흥과 미국 우선주의가 닮아 있습니다. 사. 근본적 차이와 한계. 더블유에스제이는 트럼프식 국가 개입이 시진핑식 통치의 전면 모방은 아니며 미국 민주주의의 견제와 균형 장치가 남아있다는 점에서 한계가 있다고 짚었습니다. 하지만 권력 유지와 영향력 확대라는 목표 아래 두 체제가 닮아가는 부분이 점점 뚜렷해지고 있다는 경고도 덧붙였습니다.